하박국 2장 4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마음이 교만한 사람은 그 안에 정직함이 없느니라. 그러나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습니다. 오후의 주제는 하박국서를 통한 교훈들 일부 강의를 하겠습니다. 이 하박국은요, 스바냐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예언을 한 사람이에요. 그 하박국 선지자의 예언은 남왕국 유다가 바빌론 포로로 잡혀가기 직전에 한 예언입니다. 이 때문에 하박국 선지자는 바빌론의 침략 직전에 남왕국 유다의 죄악이 아주 적나라하게 폭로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빌론으로 인한 심판과 또 바빌론에 대한 심판이 아울러 제시되고 있죠. 나훔이 이 아시리아의 수도 니느웨에 대한 심판을 예언한 반면에 하박국은 바빌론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하박국서에서는 바빌론은 남왕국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서만 다루어지질 않지요. 그 이상으로 훨씬 뛰어넘어서 바빌론이 아주 극악한 포악성, 죄악성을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그 바빌론 제국을 어떻게 심판을 하시는가, 거기에 대해서도 언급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하박국의 예언은 기본적으로 선지자 하박국이 하나님께 드리는 두 가지 질문이 제시돼요. 그리고 두 가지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 또 있고, 또 하나님의 답변에 대한 선지자 하박국의 반응이 이제 기록이 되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과 더불어 구원의 이제 역사가 보이는데, 거기 그 하박국 2장 4절 말미에 보면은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 인하여 살리라, 그 이제 구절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또 두려우신 하나님의 위엄의 모습이 다른 어떤 책에서보다도 요 짧은 세 장밖에 안 되는 짧은 책이지만은 하박국에서 강조되고 있는데, 하박국 2장 20절을 보겠습니다. 하박국 2장 20절을 보세요. 그러나 주께서는 그랬어요. 그의 거룩한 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지상왕국의 성전에서 호령하시는 모습이에요. 바로 하박국은 특별히 재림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어요. 다른 선지자들과 마찬가지로 바벨론에 대한 심판으로 예표되는 재림의 예언인데, 특별히 하박국에서는 왕의 대로가 또 언급이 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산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미카서와 나훔서에서 마찬가지로 하박국서에서는 오히려 더 한 단계 깊이 들어가서 더 세부적으로 이제 지나가는 왕의 대로가 어디를 통과하는 행로가 제시되고 있는데 그것이 바로 테만과 파란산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하박국 3장 3절을 보겠습니다. 하박국 3장 3절에 하나님은 테만으로부터 오시며 거룩하신 분은 파란 산으로부터 오셨도다. 셀라. 그의 영광이 하늘들을 덮으며 그를 찬양하며 땅에 가득 찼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의 광채는 빛과 같고 그는 그의 손에서 나오는 뿔들을 가졌는데 거기에는 그의 권능이 감추어져 있도다 그랬습니다. 그 앞에서 전염병이 가고 불타는 숯불이 그의 발 앞에 지나갔도다. 그가 서시어 땅을 측정하셨으며 그가 보시어 민족들을 흩으심에 영원한 산들이 흩어졌고 영속하는 작은 산들이 엎드려졌으니 그의 행하심은 영원하시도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박국에서는 왕의 대로가 구체적으로 아주 경유하는 그 경로가 제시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박국서는 두말할 것도 없이 저자가 하박국입니다. 이 1장 1절을 보죠. 하박국 1장 1절. 선지자 하박국이 본 엄중한 말씀이라고 했어요. 엄중한 말씀이라. 다른 선지서하고 달리 여기 엄중한 말씀이라 이렇게 아주 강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언제 기록이 되었는가? BC 625년에서 586년 사이에 바빌론 포로 직전에 기록이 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 하박국은 요시야 왕 통치 후반에 이 예언했을 때에 이제 기록된 것으로 보고 있죠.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 자신에 대해서는 알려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박국의 주제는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 이 하박국은 묵인된 죄악 앞에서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일관된 자세를 견지하실 것인가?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오랫동안 계시는가? 여기에 대한 하박국 2장 2절에서 보면 이제 반응이 나오고 있어요. 반응이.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박국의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고 있는 장면들이 나와요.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는 생각으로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이 사악한 이스라엘을 계속 용납하시지만 않으리라, 이렇게 예상하고 있는 건데, 하나님의 응답은 의외로 칼데아인들의 침공, 이것이 바로 하박국 1장 6절에 언급됩니다. 보라, 이는 내가 사납고 성급한 민족인 칼데아인들을 일으키노니 그들이 넓은 땅을 행군하면서 그들의 소유가 아닌 처소들을 차지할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또 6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분산되는 그 내용이 언급되어 있어요. 너희는 이방 가운데서 보고 생각하고 놀랍도록 이상히 여길지니 이는 내가 너희의 날들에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임이라. 누군가가 너희에게 말해줄지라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그리고 또 진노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마냥 진노만 하시는 분이 아니래요. 미카서 7장 18절 있는 대로 그 미카 7장 18절 마지막 그 이제 끝을 보시면은 주는 자비를 기뻐하시고 그랬습니다. 그의 분노를 영원토록 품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선지자 하박국에 응답하시는 가운데서도 위대한 약속들을 함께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리라, 너희에게 자비를 베푸리라, 그런 메시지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어요. 하박국 1장 5절을 봅니다. 하박국 1장 5절에 너희는 이방 가운데서 보고 생각하고 놀랍도록 이상히 여길지니 이는 내가 너희의 날들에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임이라 누군가가 너에게 말해줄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라 그랬습니다. 또 하박국 2장 3절을 봅니다. 그러나 환상은 정해놓은 때가 있으니 결국은 말할 것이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그때가 더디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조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때를 기다리고 있으라 이 뜻이에요. 하박국 2장 14절에 보세요. 마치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땅이 주의 영광의 지식으로 가득 차리라. 땅에 주의 영광의 지식으로 가득 차리라. 지상왕국 때를 말하는 것이죠. 이사야 11장을 봅니다. 여기서 이사야 11장 9절을 봅니다. 그들은 나의 모든 거룩한 산에서 해치거나 파괴시키지 않으리니 이는 마치 물들이 바다를 덮음 같이 세상이 주의 지식으로 충만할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같은 맥락인데 이렇게 표현했는데 하박국 선지자는 여기서 이 하박국 2장 14절에서 주의 영광의 지식이라고 그랬어요. 주의 영광의 지식. 얼마나 영광스러운 지식이나 주의 영광의 지식이라고 그랬겠느냐 이랬어요. 이제 지상왕국에 여러분들이 내려와서 함께 주님과 통치하면은 이제 성경 공부 그때는 안 해도 돼요. 암송을 안 해도 돼요, 성경 구절을. 왜? 예수님을 이제 대면하고 생활하니까 더 이상 우리는 믿음을 이제 지킬 필요가 없어요. 복종만 있을 뿐이에요. 찬양만 있을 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몸이 구속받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말씀을 배우는 데 힘을 써야 돼요. 이 하박국서의 또 특징은 뭔가 이것이에요. 하박국서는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영적인 존재로서 또 하박국 선지서에 계시된 하나님의 특성인데 이 우주상에서 최고의 영적 존재야죠. 그리고 이스라엘이 징계를 피하지 못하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거룩하심만은 반드시 수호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하박국 선지자의 생각이에요. 모든 선지자들 가운데 하박국만 이 사상으로 꽉 무장이 되어 있어요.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기 직전에 기록된 이 하박국서는 우상 숭배와 여러 가지 신들에 대하여도 하나님 자신이 증거하고 계시는데, 여기 우리 하박국 2장에 보죠. 19절을 볼까요, 우리? 여기서 18절부터 봅니다. 새긴 형상에 그것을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으며 부어 만든 형상과 거짓말의 선생을 만든 자가 그것을 신뢰하는 것이 그 만든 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것들은 말 못하는 우상들이라. 나무에게 말하기를 깨어라 하고 말 못하는 돌에게 말하기를 일어나라. 그것이 가르치리라 하는 자에게 화가 있도다. 보라, 그것이 금과 은으로 덮여 있으니 그 속에는 호흡이 전혀 없도다. 호흡이 전혀 없어요. 전국의 절 같은 데 가면은 호흡이 없는 우상들이 많아요. 불상들을 다 세워놨어요. 불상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작은 가정 같은 데다가 이렇게 안치해 놓은 작은 불상들을 제조해서 팔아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어찌된 일인지 불티나게 팔린대요. 불티나게. 주문이 딸린다 이거예요. 부처 우상이.
마지막에 가까운 건 분명합니다. 지금 마지막에 가까운 것은. 자, 그래서 남왕국 유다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기 직전에 기록된 하박국은 우상 숭배와 여러 가지 신들에 대해서 하나님 자신이 증거하신 것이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 주요한 내용들은 첫째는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습니다. 하박국 2장 2절 4절인데 이 구절은 성경 전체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에 하나예요. 또 신약에서도 27권 성경 중에서 세 권의 주제가 되고 있죠. 로마서 1장 17절에는 의인은 여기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죠. 근데 로마서 1장 17절의 핵심 단어는 의인이에요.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도 여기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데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서는 살리라 이 동사가 핵심 단어예요. 히브리서 10장 38절을 보죠. 우리 히브리서 10장 38절을 봅니다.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나 누구라도 뒤로 물러나면 내 혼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0장 38절에서는 여기서는 뭐가 핵심 단어나 이것이 나와 있는데, 이 히브리서 10장 38절에서는 믿음으로 이 단어가 핵심 단어예요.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 10절하고 갈라디아서 3장 11절에서 말한 것과 이 히브리서 10장 38절에서 말한 것은 교리적으로 아주 딴판이야. 상당한 차이가 있어요. 로마서 갈라디아서는 구원은 단순히 어떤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받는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반면에 히브리서 10장 38절에서는 여기서 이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리고 나서는 그러나 요 but이라는 단서가 붙어 있어요. 누구라도 뒤로 물러나면 내 혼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라 그랬어요. 이는 뭐냐? 대환란 기간에 교리적으로 적용되는 구절로서 이 기간에는 1차적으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끝까지 행위로 믿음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뜻이에요. 짐승의 표를 받지 않아야 되고 율법을 지켜야 되고 안식일을 지켜야 되고 마태복음 5장 7장에 주님께서 선포하신 산상수훈을 지키면서 살아야 된다 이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잃지 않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아차하면은 순교를 당하게 돼 있다 이것이.
하박국 2장 4절은 구약의 율법의 철저한 행위에 의한 구원이에요. 로마서 1장 17절로 갈라디아서 3장 11절은 오직 믿음에 근거한 구원이에요. 그리고 히브리서 10장 38절은 믿음 플러스 행위에 의한 구원을 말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교리적으로 구분이 되고 있어요. 하박국서 이제 주요 내용도 이제 두 번째는 땅이 주의 영광의 지식으로 가득 차리라 그랬어요. 하박국 2장 14절 하반절에서 하박국 선지자가 살던 그 당시에 이 유다 땅은 주의 영광의 지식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과 반역과 우상숭배로 또 더럽혀져 있었어요. 그 땅이. 하박국 2장에 나오는 비통한 것들, 이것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만 이들이 골라서 행하고 있었어요. 첫째는 그들이 욕심으로 가득 찼어요. 탐심이 너무 심했어요. 하박국 2장 5절부터 11절을 같이 보죠. 하박국 2장 5절에서 11절을 봅니다. 그는 교만한 자며 또한 술로 인하여 참으로 범죄하기에 집에 가만히 있지 못하고 그는 자기 욕심을 지옥처럼 넓히며 죽음처럼 되고 만족할 줄 모르며 모든 민족들을 자기에게로 모으고 모든 백성들을 자기에게로 모으나니 이 모든 사람들이 그를 빗대어 비유를 짓지 않겠으며 그에 대해 풍자하는 잠언을 지어 말하기를 자기 것이 아닌 것을 늘리는 자에게 화가 있도다. 언제까지 그리하겠느냐? 서약으로 자신을 짐지운 자에게 화가 있도다라고 하지 아니하겠느냐? 너를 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으며 너를 괴롭게 할 자들이 깨지 않겠으며 네가 그들의 약탈물이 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민족들을 약탈하였으므로 그 백성의 모든 남는 자가 너를 약탈하니 이는 사람들이 피 때문이요 그 땅과 그 성읍과 그 안에 거하는 모든 자들이 폭력 때문이라. 자기 집을 위하여 악한 탐심을 내는 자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가 자기 둥지를 높은 데다 들어 악한 세력으로부터 구해냄을 받으려 함이라. 너는 여기서 9절에 보면은 높은 곳에 둥지를 이제 틀어내서 악한 세력으로부터 자기를 구해내려고 애를 썼는데 오바댜 1장 3절에 보면 네가 별들까지 올라가서 네 둥지를 틀지라도 내가 너를 끌어내서 심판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를 하셨어요. 그와 맥락을 같이 하고 있어요.
자, 10절에 보니까 너는 많은 백성을 멸함으로 네 집에 수치를 불러들였으며 네 혼을 거슬러 죄를 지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들보가 그 나무에서 그것에 응답하리라. 이렇게 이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는 두 번째는 무엇을 얻고자 하는데 살인은 서슴지 않았어요. 12절 보시죠. 피로 고을을 건설하고 죄악으로 성읍을 세우는 자에게 화로다 그랬습니다. 살인죄를 받는 것이고 또 이제 술에 취해서 빗질빗질하고 흥청망청하는데 15절 16절을 보시죠. 자기 이웃에게 술을 주고 네 술병을 그에게 놓아 그도 또한 취하게 하여 너로 그들이 벌거벗음을 보게 하는 자에게 화가 있도다. 너는 영광 대신에 수치로 가득하도다. 너도 마시고 네 포피가 드러나게 하라. 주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가면 수치스러운 토해냄이 네 영광에 있으리라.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우상숭배를 해서 우상숭배. 아까도 읽었지만은 거기 하박국 2장 19절을 다시 보면은 나무에게 말하기를 깨어라 그랬습니다. 하고 말 못하는 돌에게 말하기를 일어나라. 그것이 가르치려 하는 자에게 화가 있도다. 보라, 그것이 금과 은으로 덮여 있으니 그 속에는 호흡이 전혀 없다다. 우상의 특징은 뭐냐? 호흡이 없어요. 무생물의 또 공통점이 대개가. 하나님께서는 하박국 시대에 이런 가증한 죄들을 미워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이 베개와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도 마찬가지. 이런 네 가지를 다 미워하는 것이. 그럴지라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돌아오셔서 모든 죄를 제거해 주시고 그분의 의로운 왕국을 세우시면 죄악으로 가득 차 있던 이 땅에 주의 영광의 지식을 가득 채워주실 거라 이것이요. 그러더니 이 팔레스타인은 그 땅이 정화되기 위해서는 많은 피를 흘렸기 때문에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큰 전쟁을 통해 가지고서 그 2억 군대의 피가 흘려져서 그 땅을 그 피로 씻어서 정결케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것이. 세 번째 주요 내용은 주께서는 그분의 거룩한 전에 계시다 그랬습니다. 하박국 2장 거기 20절 상반절을 보죠. 그러나 주께서는 그의 거룩한 전에 계시니 그랬습니다. 온 땅은 그 앞에 잠잠할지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분의 보좌에 앉아 계세요. 그리고 이사야 6장 1절 8절에 보면은 스랍들이 찬양을 한다 그랬어요.
여전히 하나님께 그분이 셋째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셔요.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일들에 무관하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지대한 관심을 갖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대로 성취하고 이제 매 순간마다 이렇게 성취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됐는데 결과적으로 하박국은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당위성을 이제 부르짖게 된 것이에요. 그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바라보면서 현실의 기준을 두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바라볼 것이 없어요. 실망과 좌절이 없을 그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들을 붙들어야만 우리는 소망이 있는 사람들이. 이 고린도 후서 4장 18절을 봅니다. 고린도 후서 4장 18절을 보겠습니다. 16절부터 18절까지 봅니다. 이런 까닭에 우리가 낙심하지 않으라. 오히려 우리의 겉사람이 썩어질지라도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나니 이는 우리가 잠시 받는 가벼운 환난이 우리를 위하여 훨씬 뛰어난 영원한 영광의 비중을 이루어가기 때문이라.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보이는 것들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들이라. 이는 보이는 것들은 잠깐뿐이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기 때문이라 그랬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은 영원하다 이것이. 그때 우리가 보이는 것을 찾아서 믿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이 시대에 믿음 가진 사람들이 아니라 대환란 때 믿음을 갖고 살아남아 있으면 되는 사람들이에요. 너무나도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이것이. 우리는 위에 있는 셋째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하박국은 바울이 이 하나님께서 죄악에 대해서 모른 채 하고 있는 것으로 의구심을 품었었지만은 의인은 자기 믿음으로만 살리라 이런 당위성을 부리게 된 것이에요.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을 바라보고 또 현실의 기준을 두면 실망과 좌절, 낙담이 이제 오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들을 우리는 붙들어야 되는데 오직 믿음으로만 행해야 되죠. 또 좌우대에서 이제 또 우리가 보는 데 치우쳐서는 안 돼요. 보는 데 치우치면 실족하게 돼 있어요. 누가 보는 데 치우치느냐? 은사주의자들이 보는 데 치우쳐요. 자, 하늘에서 불덩어리 떨어지는 거 봐야죠. 그 다음에 또 사람들이 병 고친다고 그래갖고 일어나는 거 봐야죠. 그 다음에 입신하는 거 봐야죠. 여러 가지 보지 않으면 이 사람들은 믿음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현상들이 눈앞에서 사라지면은 그 믿음도 사라지는 거예요. 쓰러지게 돼 있다 이것이.
고린도후서 5장 7절을 봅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을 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그랬습니다. 보는 것으로 행하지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라 그랬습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라 그랬어요. 왜? 보는 것으로 하면 믿음은 지킬 수가 없고 실망하게 돼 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영광스러운 재림이 소망을 우리가 굳게 지키고 있다면은 계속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매 순간마다 유지할 수가 있고 또 실패하지 않을 수 있고 죄악에 유혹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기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어요. 신약에 와서는 그 자기라는 용어가 싹 빠졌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고 히브리서 10장 38절에 가서 단서가 좀 달라졌을 뿐이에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했고 그 다음에 중간에 접속사를 하면서 그러나 그랬습니다. 뒤로 물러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이건 뭐냐? 믿음에다 행위를 더한 환난 교리라 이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내용의 핵심을 이제 우리가 배울 텐데 아무쪼록 오늘 돌아가시면은 하박국서를 3번 내지 5번 정도 꾸준히 정독을 좀 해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기서 마칩니다.